저 트위치 또 전판에 그 억까하던 트위치 같은데? 포지션을 보면 미드거든요, 트위치가. 이번에는 일부러 당하는 척하면서 상대를 말리게 해볼까? 여기 절대 안 들어갑니다. 전판에 당한 게 있기 때문에. 근데 1분 10초쯤에 들어가 볼게요. 왜냐? 그때쯤에 들어가면 트위치가 약간 말리지 않을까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지금쯤 들어가면 괜찮지 않을까? 가는 척 하면서 빼버려. 있네, 있네! 아, 역시 두 번은 안 당하지, 트위치야. 이거 봐봐, 트위치 복귀 안 하고 있잖아. 위에서 내려오고 있다는 뜻이에요. 아니, 유미랑 트위치랑 같이 있다고? 저건 좀 굉장히 당황스럽겠는데?
퍼스트 블러드.
억까도 저런 억까가 없다. 근데 나는 전판에 살았는데. 나이스. 아, 나 내 쪽으로 오지. 대각선으로 딱 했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. 근데 CS가 내가 트위치랑 섀도우 복싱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두 배 차이가 나네. 잘린 것 같죠? 나 못 가주는데.
제압되었습니다.
살았냐? 아이고, 그걸 맞아버리네. 저것만 피했으면 사는... 나 죽음.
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! 나쁘지 않은데? 나이스! 처형까지. 뇌절에 뇌절을 하네. 어? 귤 끝까지 참는 거 보소. 귤이 얼마나 맛있으면 CC기가 다 풀리냐. 솔직히 갱플랭크는 귤 먹는 거를 궁극기로 만들어줘야 돼. 아! 아니, 서포터가 이번엔 죽인다. 아니, 그런 비겁한 짓을? 넌 뒤져야겠다. 귤을 먹어버리면 죽어야죠. 근데 쓰고 나니까 좀 아깝네.
와우! 살 수 있나? 아니 티모 뭐야? 카이사 대신 티모가 죽는 거? 나쁘지 않아. 1+1이거든요. 아니 카이사 살아야 돼. 나이스.
제압되었습니다.
근데 이것 좀 패치해줘야 되지 않나? 유미 주인이 갈리면은 유미도 공포에 걸리게 좀 바뀌었으면 좋겠네. 걸렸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이스. 나 너무 템을 K처럼 가나? 르블랑이 위험한 것 같은데? 아닌가?
적이 학살 중 제압되었습니다.
아이고, 죽였는데 내가 얘를 잡을 수가 없어. 진짜 이즈리얼만 어떻게 하면 내가 다 가능한데 우르곳은 딜템을 안 올려도 딜이 나오거든. 이거 스테락 올리면 체력 5000 찍겠는데? 내가 리신을 봤는데. 제발 살아줘. 이쪽으로 가야 되나?
학살 중입니다.
Good. 갈아주면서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걸 끝내려면 내가 몸을 대야 돼. 대포가 몸을 대는 게 아니라. 나 방어력 350이거든? 아, 이거 체력 5000 될 수 있었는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끝났네. 체력 5000 못 찍은 게 아쉽다. 1600원 들고 있었으니까 돈 썼으면 체력 5000 찍었겠죠? 체력 5000 우르곳입니다.